오늘은 두 가지를 무료로 할 수 있는 걸 알려드릴게요. 내셔널 갤러리나 에이씨엠 같은 데를 가면은 상설 전시되어 있는 것들이 있고 또 특별 전시가 되는 것들이 있거든요. 싱가포르나 피알들은 상설 전시 같은 경우에 무료로 들어가서 볼 수 있지만 특별 전시 같은 경우에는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서 관람을 해야 돼요. 그런데 멤버십을 가입을 하면 이런 특별 전시 중에서 무료로 입장을 하거나 아니면은 할인된 가격에 입장을 할 수 있고 또 museum 안에 있는 식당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음식을 먹을 수 있거나 museum 내에 있는 기념품 샵에서 물건을 살 때 할인된 가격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 내셔널 갤러리에서 일 년간의 멤버십을 무료로 가입을 하게 해주는데요. 일단 구글에서 내셔널 갤러리를 치시고 웹사이트를 가세요. 목차란에 가시면 Join and Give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를 클릭을 하시면 멤버십이 있습니다. 멤버십을 클릭을 하시면 프로모션으로 Free One Year Gallery Insider Membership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Singaporean하고 피알만 해당되는 거예요. 혹시 피알이신 분들은 요거 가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일 년간 멤버십이 백이십 불짜리거든요. 그거를 무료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원 플러스 원으로 두 사람이 가서 가입을 하게 되면 백이십 불은 내지만 일 인당 육십 불이 되는 거예요. 멤버십에 가입하게 되면은 모든 전시를 제한 없이 가서 구경할 수 있게 되고요. Reward 프로그램이 있을 때는 earning point를 얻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떤 선택된 전시에 대해서는 먼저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요. 그리고 또 어떤 특별 전시 같은 경우에는 먼저 부킹을 하거나 아니면 디스카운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갤러리에서 멤버들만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요. 쇼핑이나 dining을 할인된 가격으로 할 수 있습니다. 이 멤버십에 가입을 하려면 Claim Offer라는 거를 누르시면 돼요. 이거를 누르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기입해야 될 걸 모두 기입을 하시고 Submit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직접 네셔널 갤러리 가셔서, 네셔널 갤러리 가시면 지하 일 층에 티켓 부스가 있거든요. 거기 가셔서 이 멤버십 카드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 멤버십 카드를 받으시려면 갤러리 익스플로러 앱을 다운을 받으세요. 그럼 갤러리 익스플로러 앱을 다운을 받으신 다음에 sign in을 하신 다음에 그 티켓 부스에 가셔서 sign in을 하신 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앱에 이 멤버십 카드가 저장이 됩니다. 내셔널 갤러리는 아이들하고 가기도 굉장히 좋거든요. 지하에 아이들이 체험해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혹시 갤러리 자주 이용하셨던 분들이시라면 이번 기회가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싱가포르 한인회에서 하는 이벤트인데요. 싱가포르에서 사실 건강검진 받기가 쉽지 않잖아요. 가격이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래플스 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우리 보통 걷기 같은 거 할 때 요즘은 뭐 미밴드니 아니면 애플워치니 갤럭시 워치 등을 사용하면 내가 하루에 얼마나 걸었는지 나오잖아요. 그러면 하루에 본인이 얼마나 걸었는지 그 인증샷을 찍어서 본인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그리고 해시태그로 싱가포르 한인회 Walk to 미래 시월 래플스 Hospital을 달으시는 겁니다. 시월 한 달 동안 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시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매일매일 올리시는 거예요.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이일 날 한인회 인스타그램에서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헬시 삼육오라는 앱을 이용하는데요. 이거는 싱가포르 정부에서 만든 앱이에요. 싱가포르 정부에서 일 년에 한 번씩 스텝 챌린지라는 걸 해요. 올해는 사월 달에 끝났는데요. 작년 말에 시작해서 사월 달까지 이런 스텝 챌린지를 한 다음에 가장 많이 성-, 가장 많이 운동한 사람들한테는 상품도 줘요. 일 등 같은 경우에는 싱가포르 에어라인 티켓도 주고, 이 등은 지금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삼 등 같은 경우에는 오심 안마체어 삼천 불 이상짜리 그런 걸 선물로 줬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 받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포인트가 계속 쌓이면 그거를 다른 걸로 바꿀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페어프라이스 이바우처로 바꿨거든요. 저는 많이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페어프라이스 이바우처로 바꿨습니다. 올해 사월 달에 끝난 게 오 기였거든요. 근데 사 기 때만 해도 Singaporean하고 피알만 할 수 있었는데 오 기 때는 싱가포르에 사는 거주자라면 누구나 참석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걷기를 얼마나 걸었는지 확인해 줄 수 있는 웨어러블 기기가 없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저도 없었거든요. 그러면 신청을 하면은 이런 기기도 무료로 나눠줍니다. 아마 스텝 챌린지 육 기도 올해 말에 시-, 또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싱가포르 거주자는 모두 다 참석할 수 있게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공지가 뜨면 그것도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런 기기도 얻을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그냥 걷기만 했는데 페어프라이스 이바우처나 아니면 다른 바우처들도 있거든요. 그런 거 얻을 수 있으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무료 마스크 또 나눔이 시작되거든요. 가까운 커뮤니티 센터 가셔서 마스크 기계에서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싱가포르 신문에 기분 좋은 뉴스 두 가지가 나왔더라고요. 하나는 한국 수출이 삼월달 이후 처음으로 증가세로 돌아섰다고 합니다. 관세청 자료에 따르면 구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일까지 수출이 전년 동기 대비 삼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고 수입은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삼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손흥민 선수가 네 골을 넣은 것도 기사가 됐어요. 그래서 프리미어리그 첫 해트트릭으로 화제를 모을 예정이지만 손흥민 선수의 축구 내용도 굉장히 퀄리티가 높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에 대한 좋은 소식이 계속 들려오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